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도받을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더니 계수된 자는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아멘. 자, 영적 싸움을 하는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어, 출애굽하고 나서 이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사실상 아직까지 삼십팔 년을 더 광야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삼십팔 년 더 있어야 되냐? 잘 모릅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 근데 성경은, 어, 이미 과거의 기록, 출애굽기는, 어, 이 여호수아, 어, 이 전부 다 과거의 기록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과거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된지 알죠. 어, 사실상 만 이십 세 이상이 되어서 출애굽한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딱 두 사람, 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거든요. 심지어 모세조차도 광야에서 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죠. 어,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요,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언제 어떻게 됐겠습니까? 결국은 광야에서 구십구 퍼센트는 다 죽었겠죠. 어, 근데 왜 이 사람들을 세우라고 합니까? 아니, 지금 여호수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면은 뭐 또 다른 얘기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군인을 모으는 거니까. 모아가지고 이제 전쟁을 해야 되니까. 어, 진짜 이 사람들은 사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사람이 다죠. 이 년이나 시간 지났으니까 아마 만, 어, 이 이십 세 이상이니까, 어, 십팔 세 때, 예, 그죠? 그 십팔 세, 십구 세 때 그 출애굽한 사람들은 뭐 살아남은 이 가나안 땅이 마지막 바뀌었지만 그 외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끝났습니다. 아, 그게 실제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뒤로 돌아봐서 이제 성경을 보니까. 아, 근데 이들을 모아서 군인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우리가 될지 모르고, 어, 저와 여러분도, 어, 교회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광야에 있을 동안 영적 싸움 하라는 거예요. 전쟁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 인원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적어놨죠. 어, 저와 여러분 영적 싸움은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인원을 정하고 제자를 정하고 영적 싸움 시작하는 겁니다. 영적 싸움의 내용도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어, 지금 계속 우리가 심방 캠프로 인도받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심방 캠프로 하는 건 우리 인원이 많진 않지만, 어, 지금 뭘 잡으셔야 되냐니까 이십사 기도 제목 잡으셔야 돼요.
이십사 기도 제목이 없으면은 어, 사실상 이십사 기도를 못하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은 세계복음화, 성령 충만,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이십사 기도 제목이지만 이건 힘을 얻는 기도 제목이고요. 어, 사실은 사명에 대한 기도 제목이 구체 안 되어지면요, 이십사 안 됩니다. 바울이 세계복음화라는 사명이 있었지만 그걸 굉장히 구체화시켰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도 굉장히 구체화시켰죠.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땅끝 이렇게 시켰어요. 바울이 실제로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사실 예루살렘 전도 안 했습니다. 그렇죠? 바울은 첫 판부터 이제 이 다메섹산에서 회심하고 그때 잠깐 전도한 거 외에는 아라비로 가 있었죠. 그리고 예루살렘 갈 때는 제자들 만나러 간 겁니다. 본격적인 전도는 어디 갔습니까? 안디옥. 그죠? 자, 거기에서 또 파송받았습니다. 아시아. 어? 그리고 또 어디로 갔습니까? 유럽. 그럼 결국은 어디로 갔습니까? 로마. 바울이 어디까지 계획했습니까? 스바나. 스페인이죠. 그까지 딱 계획해놓고 간 겁니다. 거기에 잡혔어요. 그래서 이 바울이요, 빌립보서에 보니까 죽을 때가 다 됐는데, 곧 순교할 때가 됐는데 나는 뒤에 걸 잊어버렸다고 그랬어요. 잊어버렸고 앞에 있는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곧 순교당할 노인 바울이 한 얘기입니다. 어, 그만큼 분명한 사명이 있었고 분명한 목표가 있었어요. 불신자도 목표 있으면 잘 안 늙죠. 그 목표 완성할 때까지는 예, 건강합니다. 사실은. 건강하다가 가요. 생명은 좀 달려있으니까. 예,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은요, 오래 살아도 아파요. 예, 아프다는 게 아니라 힘이 없어요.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요, 일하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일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육신의 노동일 뿐만 아니라 그것도 육신의 사명이기도 하거든요. 영적인 사명이 안 포함돼도 육신의 사명도 있거든요. 아무리 돈 많아도요, 이 나이가 들어도요, 일을 해야 돼요. 굳이 꼭 육신의 노동을 해야 될 일을 할 필요는 없어도 일이라는 걸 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 전도자지 않습니까? 우린 육신의 일을 영적인 일로 바꿔서 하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에 저와 여러분이 이십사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십사 할 제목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신방 캠프는 딴 거 아닙니다. 이십사 할 기도 제목 잡으셔야 돼요. 제가 기도 제목을 던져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스스로 찾는 게 아니라 제가 던져줍니다. 제가 오랫동안 봐왔고 우리 교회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의 시간표 보면서 제가 던져주는 겁니다. 뭐 혹 틀릴 수는 있어도 맞을 겁니다. 혹 내가 좀 마음에 아, 이거는 좀 힘들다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하나님 계획 맞습니다. 그거 잡으셔야 돼요. 잡아야지만 역사를 합니다. 어느 정도 잡아야 되냐? 이십사 드림이 될 정도로, 꿈이 될 정도로. 그죠? 그게 내 꿈이 될 정도로 잡으셔야 돼요. 꿈에 나타날 정도로 잡으셔야 돼요.
그걸 잡아야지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진짜 영적 싸움이 돼요. 세상 일도 이십사를 잡은 사람은요, 그걸 이루기 위해서 육신 싸움을 하잖아요. 규모도 갖추고요. 그죠? 투자도 하고요. 그죠? 확신 가지고. 확신도 사실은 틀린 확신이지만 그래도 하거든요. 우리는 실패할 수 없는 분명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내한테 이십사 기도 제목이 돼야 돼요. 이십사 기도 제목은 딴 거 아닙니다. 그게 항상 내 마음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게 이십사 기도 제목입니다. 자, 오늘 제목이 영적 싸움을 하는 성전이죠. 자, 이 이십사 기도 제목을 딱 갖고 있으면은 이제부터 이 영적 싸움이 이제 본격적으로 됩니다. 일단 영적 싸움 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일 번의 내용입니다. 어, 세상 싸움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의 영적 싸움은요, 이미 이겨놓고 하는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래, 이미 망해버렸어요, 사단은. 그 머리가 박살났습니다. 사단 대가리가 박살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완전 이겨놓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부터 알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뭡니까? 우리에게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이 흑암의 권세, 무너뜨릴 권세를 하나님이 직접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은 권세 있어요. 이미 이겨놓고 그리스도께서 끝내셨고 또 이 남아있는 이 악령들을 짓밟을 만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영적인 거잖아요. 사실상 보이지도 않는 이 세력을 어떻게 싸워 이깁니까? 근데 주셨다니까요. 뭐 간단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간단합니다. 그거 하나만 해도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우리를 이길 수 없으니까 속이잖아요. 그 속이는 방법이 뭐냐니까 불신앙입니다. 그죠? 요걸 가지고 속여요. 불신앙하지 말라니까요. 근데 불신앙 안 하려고 하는데 안, 안 해집니까? 나오는 거 어떡합니까? 그죠? 그래서 그걸 막아야 돼요. 불신앙은 여러분이 안 할 수 있다면 어쩌면 예배 안 드려도 된다니까요. 그래도 성령 충만할 수 있다니까요. 우리는 끊임없는 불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 창세기 삼 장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막을 굉장히 중요한 통로를 주셨는데 그게 예배입니다. 언약 예배. 그리스도만 강조되는 예배. 그게 답니다. 자, 레위기는 예배만 드려도 성공한다. 그 얘기고요. 민수기는 자, 예배드린 자가 이미 응답 받았으니까 다 가졌잖아요. 사실. 하나님 자녀니까. 그러니까 정복해야죠. 그죠? 그거 얘기입니다. 민수기, 사람이 숫자를 세웠다는 거잖아요. 영적 싸움할 숫자. 이 광야길을 가을 때에 수많은 적군들이 나타날 건데 그들을 이겨내고 가나안 땅, 땅에 가야 되는 사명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영적 싸움할 군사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군사로 부름받으심을 믿으심이 바랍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이 시간은 성전을 두고 기도하면서 말씀 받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가나안 땅이 성전이라면은 저와 여러분은 광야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 성전이 역할 중에 하나가요, 이 우리 세 가지 뜰 놓고 기도하는데 요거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죠. 그게 뭐냐 하니까 일꾼을 세우는 겁니다. 일꾼 안 세우면 안 돼요. 그 세상에도 다 일꾼 세우는데 우리는 그런 일꾼 세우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중요한 얘기했어요. 그죠? 어, 가라지 얘기하고 알곡 얘기를 했어요. 그 손대지 말라 그랬어요. 가라지 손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어, 그러나 가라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손대면 안 돼요. 가라지가 문제를 일으키든지 많은 사람을 미혹하든지 손대면 안 돼요. 놔두면 돼요. 놔두면은 스스로 언젠가 무너져요. 어, 또 하나님 나라 임할 때, 예수님 재림할 때 완전 무너져요. 그러면서 또 예수님은요, 언제든지 제자는 따로 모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방법은 간단해요. 무리를 품었다 하는데 내가 볼 때 무리를 품은 게 아닙니다. 내버려 둔 겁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품지 않고 내버려 둡니다. 왜 내버려 둘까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품어버리면은 올라옵니다. 어디로 올라오냐? 예, 진리를 막는 대로 올라옵니다. 예수님은 그걸 막았어요. 풀어놓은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그게 제일 잘 품는 거예요. 그죠? 그냥 인정해주고 용납해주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죠? 근데 한 가지를 안 했어요. 중요한 얘기를 하거나 일꾼 세울 때는 예, 그들 없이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따로 열두 제자 세웠잖아요. 따로 칠십 인 세웠잖아요. 왜 그럴까요?
세상의 일은 어떤 면에서도 세상의 일도 사실 알다시피 중요한 일은요, 똑똑한 사람한테 맡기는 게 아닙니다. 스킬이 좋은 사람한테 맡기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하면 돼요. 스킬이 필요한 일을 하면 돼요. 그죠? 중요한 일은 믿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기는 거예요. 요즘 정치 보니까 뭐 검사 세상이라 그러는데 모르고 뽑았냐? 속으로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대통령은 그 사람들이 믿을 만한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좋다 나쁘다 할 필요 없어요. 그 사람이 그, 그렇게 살아왔고 그게 믿을 만한 거니까 자기한테는. 왜 중요한 일을 맡겨야 되잖아요. 어? 중요한 일을 맡길 때는 누가 뭐래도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깁니다. 예수님이 누구한테 맡깁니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소중하게 여긴 사람들을 맡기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용하려는 사람한테 맡기지 않습니다. 그죠? 세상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 더 성공할 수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중요한 일은 예, 이 복음을 소중히 여긴 사람 맡깁니다. 예수님 본인조차도 왕궁에 태어나지 않고 마구간에 태어난 이유가 그렇습니다. 왜요? 소중하니까. 왕자로 태어나면 그 신분 때문에, 육신의 신분 때문에 그리스도가 바라, 이 빛을 못 발해요. 그래서 낮은 곳에 태어났어요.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음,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들을 응답을 누릴 때 그 전에 일꾼을 세워놓고 뭐 시키냐니까 각종 훈련들을 시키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걸 보셔야 돼요. 영적 싸움이 뭔지를 보셔야 돼요. 영적 싸움이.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영적 싸움인데, 예, 그건 굉장히 일차원적인 영적 싸움이고요. 음, 그 싸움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상. 진짜 영적 싸움은요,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아무리 작은 교회도요, 아무리 큰 교회도요, 그리스도께서 피로 세우신 교회고요, 절대로 무너질 수 없는 교회예요. 교회당은 무너질 수 있어도 교회는 안 무너져요. 그죠? 근데 이 에클레시아로 하나님이 힘을 모으게 만들어서 세상을 정복하도록 만드셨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영적 싸움이 뭐겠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귀신 떠나가라 그겁니까? 뭐 그것도 영적 싸움이죠. 진짜 영적 싸움은 뭡니까? 전도자를 찾는 거예요.
이 싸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어, 부흥되는 건 진짜 간단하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어려워서 보이는데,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조금만 표현하면, 이런 표현하면 그런데 돈이 있으면 금방 됩니다. 돈이 어디냐니까. 뭐 돈 없어도 안 되는데 뭐 그것도 하는 게 돈이 있으면 금방 됩니다. 쉽습니다. 한국 교회는 더 쉽습니다. 어, 다른 나라하고 좀 다르게 한국 교회는 아직까지 어, 죄송한 여러분이 돌아가실 때까지는 그게 됩니다. 여러분이 한 백 살 돼가 돌아가신 이후는 아마 돈 가지고도 힘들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됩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삼백 명. 제가 백 명이 섰는데 삼백 명 딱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절대로 어떤 한 명의 카리스마로 움직인 게 아니래요. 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때부터는 지금까지 쌓아온 영적인 바탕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왜? 삼백 명 넘어가면 케어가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때부터는 쌓아온 바탕 위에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뭘 쌓았냐? 이게 답니다. 거기 칼라라고 해요. 교회 칼라. 요 칼라가 딱 정해지거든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저는 이 칼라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앞으로 응답 받으면 이 칼라가 안 돼 있으면은 어떠면은 어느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딱 백 명까지만 해라. 그 이상 하면 안 돼, 목회. 머리 아파, 힘들어. 딱 백 명이 돼. 넘어가면 안 돼. 어? 조금 더 잘하려면 한 오십 명이면 돼. 십일조 한, 딱 하는 사람 한 오십 명 모아놓으면은 확실하게 행복한 목회를 할 수 있대. 넘어가면 머리 아프대. 싸우고 띠라라고는 머리 아프면 머리 다, 머리 다 빠진다, 빠진다고 하지 말래. <laughs> 그런 얘기 왜 하겠어요? 그거 많이 봤다는 거잖아요. 어, 바탕이 이상하게 쌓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 명의 성도 얘기할 때는 백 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백 명이 정도 모아질 때까지는 어려워 보여도요, 그냥 모으면 안 돼요. 반드시 복음으로 언약을 마음에 담은 사람들이 그 숫자가 모아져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가 어려워요. 그죠? 그러니까 진짜 영적 싸움은 뭡니까? 미래의 전도자를 찾는 성전이에요. 전도를 찾아야 된다니까요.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숨겨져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종교인 중에도 숨겨져 있고, 그죠? 불신자 가운데도 숨겨져 있고, 이거 타고나는 겁니다. 전도자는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저는 이건 확실하거든요. 이건 타고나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안 만들어져요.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타고났어요.
타고난 거는 무서워요. 못 바꿉니다. <laughs> 그죠? 예. 억울하지 않냐? 억울하지 않아요. 왜? 전도자로 이게 선택 안 받은 분들은요, 다른 방법으로 행복을 누리기 때문에 그래요. 전도자로 부름받은 사람은 다른 걸로는 아무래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거기 달라요. 자, 이 전도자를 찾았으면 이 전도자가 뭘 줘야 되니까, 우리 신방캠프하는 이유와 똑같거든요. 이십사 기도 제목을 줘야 돼요. 그건 성령 충만 이런 기도 제목도 있지만 사명과 관련된 기도 제목입니다. 평생 내가 해야 될 사명. 이거를 저와 여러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아, 이 사명이 없는데 무슨 내가 전도하고 선교합니까? 맨날 허황된 얘기죠. 그죠? 표가 되는 거죠. 이상향이고 표지, 그니 그게 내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울이 로마 가겠다는 거는, 그죠? 바울한테는 실제지만 다른 사람들한테는 허황된 소리고요. 이상향이고요. 그러니까 이론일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론 붙잡고는 이십사 못합니다. 실제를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준 이십사 기도 제목 잡아야 돼요. 그죠? 그겁니다. 그것이 심겨지는 것이 영적 싸움이에요. 사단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요. 진짜 영적 싸움은 이런 싸움이에요. 숨겨져 있는 전도자를 찾고, 그죠? 전도자가 아닌 사람들이 설치지 않도록 해주고, 우리 교회는 그래 갑니다. 전도자가 아닌 사람들은 설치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요. 조용하게. 전도자인 사람들은 이 사명 붙잡도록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십사 기도가 되겠죠. 이제 다른 이제 영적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좀 치유받으면서 은혜 속에 있으면 이제 이십사가 되죠. 그러니까 이십사 기도 제목이 없는데 이십사가 됩니까? 이십사 기도 제목이 있어도 영적 문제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은혜 못 받으면은. 그러나 이십사 기도 제목이 없으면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이십사 기도가 되도록 만드는 성전이에요. 그게 영적 싸움하는 성전입니다. 그래서 성전 만들어지기 전에 이것부터 해줘야 돼요. 빨리 우리가 일꾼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쉬워요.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작은 교회는 아무나 못 옵니다. 일반 사람들, 무리들은 이건 교회로 안 보입니다. 안 봐요, 진짜. 내가 욕하는 게 아니고 큰 교회에 있는 분들이 제발 좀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기 담임 목사님 많이 욕을 해요. 뭐 부교역자도 많이 욕하고요. 왜 그럴까? 전 세계 교회 그래 많은데 작은 교회 얼마나 많은데 그, 그, 골로 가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안 가요, 절대. <laughs> 절대 안 가, 절대. 내 목에 칼을 들어 안 두고 안 가. 그, 그 교회에 대한 그렇게 원망 많고 상처 많고 그 교회에 대한 전도사, 뭐 목사에 대한 원망과 상처 그래 많은데도 절대로 안 갑니다. 그죠?
그, 그런 분 안 와요. 못 와요. 작은 교회는 딱 두 종류 옵니다. 완전히 병든 자, 그죠? 그리고 함께할 제자. 근데 함께할 제자는 병든 자 속에서 있어요. 그러니까 찾기 쉬운 거죠. 많지 않기 때문에 찾기가 쉬운 거예요. 많으면 손, 이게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잖아요. 그게 어렵잖아요. 저, 이런 작은 교회는 쉽다니까요. 그래서 찾으시라. 삼 번은 제가 계속 예시드리지만 이유. 지금 복음 강조하는 교회 없게 되면 재앙 옵니다. 진짜 옵니다. 계속 옵니다. 이제 이제 옛날엔 십 년에 한 번씩 오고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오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태원 사건은 그냥 사건 아닙니다. 제가 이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몇 번 얘기 드렸잖아요. 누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이재명이 될 거 아니냐, 윤석열이 될 거 아니냐. 어떤 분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누가 세우든지 간에 그건 하나님이 세운 거라고 생각한다. 다만 칼라를 조금 보니까 이재명 저게 뭐 지금 무슨 당이죠? 민주당 그 대표가 되면은 어 우리나라가 굉장히 빨리 세속화될 거다. 그 장점은 있다. 빨리 세계 선교를 하게 될 거고 빨리 세속화될 거다. 그게 단점이다. 장점은 빨리 세계화 될 거다. 단점은 빨리 세속화될 거다. 윤석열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좀 그분한테 미안한 게 아니고 불신자잖아요. 그분이 되면은 장점은 세속화가 느리게 올 거다. 장점이에요. 단점, 재앙 많이 드실 거다. 어쩔 수 없어요. 그쪽을 많이 섬기면은 재앙 많이 오거든요. 빨리 와요. 아니 불신 저기 우상숭배 하는 자나 안 하는 자나 다 우상숭배인데 대놓고 우상숭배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잖아요. 시간표의 문제거든요. 빨리 오고 천천히 오고 그 차이거든요. 빨리 온다. 어. 그리고 저게 이태원 사건 한번 보세요. 그거는 인재지만 저게 천재예요. 왜? 사람이 잘못한 건 맞는데 사람이 막을 수 없는 재앙이었어요. 그 뭐 그 저기 이태원 뭐 그 저게 에, 뭡니까? 아, 뭐 마약부터 시작해가지고 귀신 문화부터 시작해서 영적이 맞죠. 언젠가 한번 터뜨려야 되는데 빨리 와요. 어, 일 년에 한두 번씩 계속 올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좋은 게냐? 제가 정치 가지고 비유를 하면 여러분 이해하기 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왜 좋은 게냐 하니까 지금 그 세속화가 빨리 되면 복음장이 좀 어렵습니다. 선교는 빨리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복음장이 좀 어려워요.
근데 이 세속화가 좀 느리고요, 흑암 권세가 조금 이렇게 재앙들이 들어치면은 사람들이 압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합니다. 그죠? 뭔 일 터질지 몰라요. 거기, 거기 안 보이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될 수 있어요. 전도자의 입장은 언제든지 전도자의 그리스도의 입장으로 봐야 돼요. 전도하기 좋습니다. 그래 보셔야 돼요. 그죠? 우리는 그런 거 가지고 누가 많이 틀리는지 싸우면 안 돼요. 그건 바보들이 한 짓이에요. 그건 불신자들이 한 짓이고, 우리는 어떻게 조금 전도 선교에 잘 활용을 할까? 이걸 고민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영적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들 계속 많아지고 재앙 때문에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니까 복음 전하기 좋은 시대입니다. 또 한국이 또 뭐 공산주의나 아니면은 저, 어, 이게 이슬람 같은 이런 핍박이 있는 나라가 아니니까 좋은 기회입니다. 잘 활용하십시오. 왜냐, 특별히 저와 여러분 메시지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이 복음 말하지 않으니까 제가 이 다른 저게 그 뭐 어, 기복주의, 박애주의, 뭐 신비주의 이렇게 잘 오랫동안 각인된 사람하고 이게 복음을 좀 설명 얘기해 주면은요, 이걸 이해, 은혜는 받는데 이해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왜? 기존에 있는 지식과 복음의 내용이 섞여버리니까 혼돈이 오는 거예요. 그죠? 혼돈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데 굉장하게 어, 맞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복음을 소유했어요. 너무 많이 듣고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모르는 사람이 전 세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니까, 다만 우리가 아무 데나 돼가지고 예수 믿으라 그러면은 우리가 뭐, 뭐 딱 정리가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이상한 놈 취급받지만 예비된 사람 있잖아요. 그죠? 갈급한 사람 있잖아요. 그거 찾으면 쉬운 거잖아요. 그리고 딱 기도할 게 얼마나 쉽습니까? 그것만 딱 꺼놓고 기도해서 만나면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안 만나면 못 지나는 거지만 우리에게 너무 하나님 중요한 복음 주셨어요. 그래서 복음 말하지 않고 강조한 교회가 다 하니까 우리는 성전 필요해요. 그리고 세 가지들 관심 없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복음 전하는 교회가 부흥이 잘 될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안 됩니다. 왜? 어쩔 수 없이 복음 알아듣는 사람 제자기 때문에. 그러면 계속해서 미자립 교회는 많이 나옵니다. 살려야 됩니다. 우리 교회 그 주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몇 사람 안 돼도 우리 지금 미자립 선교 이제 하면서 내가 틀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들도 이해 못 하거든요. 사실 내가 뭐 큰 응답이 있으면은 뭐 좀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다 보니까 내가 설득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우리 교회 뭐 큰 교회가 뭐 부흥되고 뭐 이래가지고 막 제가 이렇게 하자 이러면 또 설득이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 보니 내가 설득 잘 하기 어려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어, 안 되는 걸, 그 인류 역사상 지금 미자립은 뭐 예수님 때부터 뭐 예수님 전부터 계속 계속 내려왔던 건데 안 되는 방법을 지금까지 쓰면 안, 그건 바보 같은 짓이잖아요. 안 되는 걸 왜 합니까? 결국은 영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부흥되면 좋고 안 되면 안 좋고 이런 게 개념이 아니라 상관없이, 그죠? 전도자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러려면은 한 가지 복음은 좀 뭐 많이 듣고 하면 이해가 되고 은혜가 되는데 기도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죠? 기도는 완전 달라요. 기도는 조금 체질이 필요해요. 기도는 노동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일부적인 부분은 맞아요. 좀 필요해요. 뭐 공부 잘하는 사람 특징 있잖아요. 공부는 엉덩이가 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laughs> 공부는 머리가 하는 게 아니고 엉덩이가 한대요. 그 의미 있는 얘기잖아요. 기도는 엉덩이가 하는 것도 있거든요. 워낙 체질이 안 돼 있어서 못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어, 목사들이 어, 많이 변질되어 가요. 시간이 갈수록. 저도 그렇고. 그래서 바울이 경계하잖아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 저도 자꾸 그리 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아, 나이가 들면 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제가 미자립 선교에서 이 틀을 바꾸려고. 내가 또 잘 안 되니까 이거 틀을 바꾸고 싶은 거예요. 우리 경건의 모양 따라가지 말자. 막 후원해주고 뭐, 뭐 같이 와 캠프해주고 따라가지 말자. 다 좋은 건데 경건의 능력 자체. 복음 모른 자의 기도는 반드시 우상숭배의 기도와 동일하지만 복음 가진 자의 기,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 천지를 개벽시킨다. 그걸 믿는다면은 우리만큼이라도 한번 집중해보자. 음, 그거 기억하고 싶어서 진행합니다. 저부터 기억하려고요. 어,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성전에 준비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